오늘은 어, 내가 죽으면 상속세 얼마나 나올까를 주제로 이야기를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지금 상황은 남편이 삼십억 원, 아내가 재산이 없고요. 자녀는 한 명 또는 두 명 아니면 세 명인 경우에 세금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확인을 해볼까 합니다. 어, 본인의 상황이랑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계산하는 방법은 똑같으니까 여러분의 상황을 대입하시면 편할 것 같고, 오늘부터 이제 컨텐츠를 당분간 요 상황만 바꿔가면서 상속세를 계산해 볼 겁니다. 그래서 본인한테 맞는 썸네일 확인하셔서 들어가서 보시면 조금 더 도움 되실까 생각합니다. 자, 바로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어, 이 영상을 사실 클릭하고 들어오신 분들이라면 셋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구독자이시거나 아니면, 어, 상속 내용이 알고 싶은 설계사거나 아니면 자산가시겠죠. 본인의 상속세가 궁금한 자산가, 요렇게 나뉠 겁니다. 그쵸? 저는 이 마지막 상속세가 궁금한 자산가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 겁니다. 최근 우리나라 특히 수도권에 그 중에서도 서울의 집값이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거기에다가 정책까지 맞물려 들어가면서 재산세가 엄청나게 많아졌고요. 그쵸? 재산세가 부담돼서 집을 팔려고 보니까 양도세까지 엄청나게 올려버렸습니다. 그쵸? 엄청나게 힘든 상황이 계속되고 있어요. 이거는 집을 팔라고 하는 건지 아니면 단순히 세금을 많이 걷고 싶은 건지 헷갈릴 정도의 정책들이 쏟아져 나왔단 말이죠. 그쵸? 근데 거기에다가 있다 보니까 어, 상속세까지 이야기가 많이 나오더라는 거죠. 재산이 많이 늘어났으니까 상속세까지 주변에서 많이 늘어났다라는 이야기가 들려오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어, 세금에 대한 고민이 많이 생기셨을 거예요. 그 중에서 세금의 종착역, 그쵸? 그게 바로 마지막 상속세입니다. 세금의 왕이죠. 엄청난 세율도 자랑하고요. 부담이 되는 게 사실이죠. 그래서 오늘은 이 상속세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우리가 음, 이 상속을 이야기를 할 때 네 가지를 제가 반드시 기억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첫 번째가 뭐냐면 상속세를 일단은 계산을 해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당장의 상속세도 중요하고요. 그리고 나중에 재산의 변동이 있을 때 그때마다 상속세를 계산을 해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상속세를 계산했으면 상속세를 절세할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게 있고 어떤 게 내 마음에 드는지 확인을 해봐야 돼요. 무조건 증여라고 해서 세금을 줄인다고 해서 막 할 수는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나한테 맞는 절세가 어떤 게 있는지 알아보셔야 되고요. 세 번째는 유언을 반드시 남기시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유언이 없으면 재산이 딱 한 가지 형태로만 가지고 있으면 큰 문제가 될 게 없어요. 현금으로 뭐 십오억 있는데 상속인이 세 명이다. 엠빵 하면 되잖아요. 그쵸? 근데 강남에 아파트가 하나 있고 저기 강원도에 토지가 또 있고 현금이 있고 내가 법인 운영하는 회사에 법인 주식이 있고 이러면 같은 가치라고 하더라도 자녀들이 받고 싶은 재산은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쵸? 그러면 분쟁이 일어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효력 있는 유언을 통해서 분쟁을 사전에 예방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네 번째, 상속세 납부 재원을 미리 마련을 해야 됩니다. 이거는 본인이 안 하셔도 괜찮아요. 상속인들이 마련할 수 있게 알려줘야 됩니다. 오늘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 핵심은 상속세를 먼저 계산을 하시고 그리고 상속세 납부 재원을 마련하셔라라는 취지로 영상을 제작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바로 내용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제가 썸네일에서 말씀드렸던 게 남편이 삼십억 원이 있어요. 그리고 아내가 재산이 없죠. 이런 경우가 상담을 하다 보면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리고 자녀가 한 명에서 세 명 정도 상황에 따라서 세금이 달, 달라져요. 그래서 이걸, 이럴, 이 상황일 때 단순히 상속세가 얼마 나오는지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전에는 고민도 안 됐겠죠. 만약에 이게 다 아파트였다면 예전에는 십오억이었는데 지금은 두 배 정도 뛰었으니까 삼십억 원이 된 거죠. 그러면서 상속세 고민이 되기 시작한 겁니다. 자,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자, 계산을 할 때 어, 내 재산이 지금 시가 기준으로 알아야 돼요. 그게 삼십억 원이라고 칠게요. 그리고 빚이 없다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만약에 여기 대출이 있으면 상속재산에서 빠지는 겁니다. 아시겠죠? 또는 내가 상가를 가지고 있는데 거기에 임대보증금을 받은 게 있다. 그렇죠? 그런 것도 다 빼줘야 되는 거예요. 전세자금도 다, 전세금도 빼주는 겁니다. 근데 일단은 그렇게 다 한 값이 삼십억 원이다. 그렇죠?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상속세를 계산해 봐야 되는데 빼주는 게 있죠. 빼주는 게 뭐가 있냐면 상속공제를 빼줘야 되는 겁니다. 상속공제가 기본으로 오억 원은 빼줘요. 자, 그리고 우리는 더 뭘 빼야 되죠? 배우자 공제를 빼야 됩니다. 그리고 대부분 금융재산 공제 요 정도를 빼줍니다. 그쵸? 자, 배우자 공제, 아, 일단 일괄공제 오억 원은 빼주는데 배우자 공제가 어느 정도 되는지 계산을 한번 해볼 거예요. 그리고 금융재산 공제는 최대 이억 원까지 돼요. 최대. 근데 여기서는 계산을 안 할게요. 단순히 우리가 생각을 하는 거니까. 제일 중요한 일괄공제 오억과 배우자 공제 한번 계산해 볼게요. 자, 배우자 공제 계산하실 줄 아시겠지만 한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아내가 있고요. 자녀가 한 명일 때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죠? 배우자 공제는 법정 상속분까지 공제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삼십억 원이 있어요. 그렇죠? 이 삼십억 원, 삼십억 원 곱하기 배우자 상속분, 그렇죠? 배우자는 일 점 오 점을 가져갑니다. 십오라고 하고요. 자녀가 한 명 있죠. 그러면 총 몇 분의 몇이냐면 자녀 한 명이 일 점을 가져가고 배우자는 오 할을 가산한 일 점 오 점을 가져가는 거예요. 지금 두 명밖에 없잖아요, 상속인이. 합치면 이 점 오 점이 됩니다. 이십오라고 치고 이십오 분의 십오가 배우자의 몫이겠죠. 그래서 곱해보는 거예요. 삼십오 곱하기 십오 나누기 이십오. 그러면 배우자의 법정 상속 지분은 십팔억이 되는 겁니다. 이해가 가시죠? 자, 십팔억 한번 적어볼까요? 그러면 배우자, 배우자 공제가 자녀가 한 명일 때는 십팔억입니다. 자, 두 명일 때는 어떨까요? 두 명일 때 계산해 볼까요? 삼십억 곱하기 십오는 똑같이 배우자 몫은 십오니까, 그쵸? 근데 밑에 분모가 달라지죠. 뭘로 나눠야 되죠? 자녀가 한 명, 두 명이라고 했죠. 그러면 한, 각각 일 점씩, 그럼 이 점이죠 벌써. 배우자 일 점 오, 그럼 총 삼 점 오분의 일 점 오가 배우자 몫인 겁니다. 방금 십오 제가 곱해줬죠. 여기에다가 삼십오를 나누면 이게 배우자의 몫입니다. 십이억 팔천. 이게 배우자의 몫이, 배우자의 몫이니까 배우자 상속 공제가 되는 겁니다. 십이억 팔천. 자, 자녀가 세 명일 때는 어떨까요? 계산 같이 해볼까요? 자, 삼십억 곱하기 똑같이 배우자는 십오 나누기 분모를 이제 뭘로 해야 되죠? 배우자가 한 명, 아, 자녀가 하나, 둘, 세 명이죠. 이렇게 세 명. 일 점, 일 점, 일 점. 그럼 삼 점이죠 벌써. 여기에 배우자까지. 배우자 일 점 오 점이죠. 그러면 다 합치면 사 점 오분의 일 점 오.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우리가 사십오를 나누는 겁니다. 그러면 배우자의 몫은 십억인 거예요. 자, 요렇게 하면 어, 십억이 되는 겁니다. 이해가시죠? 자녀가 한 명일 때, 두 명일 때, 세 명일 때. 그쵸? 그러니까 자녀가 한 명, 한 명일 때는 배우자 공제가 더 많이 되는 겁니다. 여기에서 여러분 주의해야 되는 점이 있어요. 반드시 알아야 되는 게, 우리 배우자가 있으니까 배우자 계산이 이렇게 하니까 어 그러면 일괄공제 오억에 배우자 공제 십팔억, 그럼 이십삼억 원이 빼지니까 어 그냥 우리는 이렇게 하면 되겠지라고 생각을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여기에서 배우자 공제를 받으려면, 십팔억 원을 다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실제로 배우자가 그 재산 십팔억만큼을 등기해야 돼요. 가져가야 됩니다. 요거를 여러분들 확실히 알고 계셔야 돼요. 이때 우리가 등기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상속 등기가 있고요. 써드릴게요. 상속 등기가 있고 협의 분할에 의한 상속 등기가 또 따로 있어요. 반드시 협의 분할에 의한 상속 등기를 해야지만 배우자 공제를 인정받을 수가 있습니다. 국세청으로부터. 아시겠죠? 그래서 어, 재산 이거 어, 배우자 공제 계산해보니까 십팔억 나오던데 그럼 우리가 십팔억 공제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자녀가 한 명일 때 요만큼이라 그랬죠. 요만큼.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삼십억 빼기 이십삼억을 빼주는 거죠. 그럼 얼마죠? 그러면 자녀가 한 명일 때 그러면 칠억입니다. 칠억. 그쵸? 그리고 자녀가 두 명일 때는 어떻죠? 십팔억이 아니고 십이 점 팔억이죠. 십이억 팔천. 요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십칠억 팔천. 그쵸? 요걸 빼주면 얼마죠? 십이억 이천이 되는 겁니다. 자녀가 세 명일 때는 삼십억 빼기 십억을 빼주는 거죠. 그러면 와, 십억, 오억 원 일가공제 포함해서 오억 빼기 십억, 십억도 빼줘야 되니까 십오억 원이 되는 겁니다. 자, 요 금액을, 요 금액이 이제 과표 구간에 들어가는 거예요. 과세표준 구간 어떻게 되죠? 음, 칠억 원은 오억 원을 초과했기 때문에 삼십 퍼센트 구간입니다. 그쵸? 삼십 퍼센트 구간이에요. 십억이 넘은 자녀 두 명일 때는요. 요거는 십억이 넘었기 때문에 사십 퍼센트 구간이고요. 십오억은 요것도 마찬가지로 사십 퍼센트 구간입니다. 누진공제 각각 빼주죠. 여기에서 육천 빼주고요. 삼십 퍼센트 구간에서는 누진공제 육천이죠. 여기에서는 일억 육천을 빼줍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 억이죠. 네. 이렇게 빼주면 상속세 바로 계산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계산을 해보면 칠억 곱하기 삼십 퍼센트, 그쵸? 빼기 육천 이렇게 해보면 어, 세금이 자녀가 한 명일 때는 일억 오천이 나와요. 그, 제가 기록해 놓을게요. 자, 그러면 자녀가 두 명일 때는 방금 계산한 대로 십이억 이천 곱하기 사십 퍼센트, 그쵸? 빼기 누진공제 일억 육천을 빼면 삼억 이천팔백이 나옵니다.
자, 자녀가 세 명일 때는 배우자 공제가 점점 줄어들기 때문에 십오억 곱하기 사십 퍼센트 빼기 일억 육천, 그러면 사억 사천이 나오네요. 여기에 이걸 우리가 제때 신고를 한다면 이렇게 나오죠. 요거를 제때 신고한다면 삼 퍼센트의 신고 공제를 받긴 하지만 방금 말씀드렸던 조건, 남편이 삼십억 원의 재산을 가지고 있고 배우자가 재산이 없을 때 자녀가 한 명에서 세 명, 자녀 수에 따라서 배우자 공제의 규모가 달라지니까 어, 상속세가 달라지네. 이걸 여러분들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들이 체크하셔야 될 게 아까 배우자 공제를 받으려면 반드시 등기를 해야 된다, 협의 분할에 의한 상속 등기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실제로 재산을 가져가야 된다라는 뜻이죠. 그러면 배우자도 나중에는 재산이 생기네요. 그쵸? 아내도 나중에는 재산이 생기고 아내가 나중에 사망할 때는 배우자가 남편이 먼저 사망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사망하고 아내가 사망할 때는 배우자 공제가 없네요. 그쵸? 그때는 아내도 엄마도 상속세가 많이 나온다. 근데 만약에 제가 이게 영상에서 다뤘는데, 컨텐츠에서 다뤘는데, 만약에 이 상황에서 만약에 아내가 먼저 사망했어요. 여러분들 이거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배우자가 먼저, 재산이 없는 배우자가 먼저 사망할 때 상속공제를 쓰나요? 일가공제 오억 원도 못 썼죠, 지금. 재산이 어차피 없으니까. 배우자 공제가, 배우자가 있는데도 배우자 공제를 못 쓰고 사망을 했을 때, 그 다음 남편이 사망할 때는 오억밖에 공제를 안 해요. 그쵸? 그러면 이십오억이 과표에 들어가는 불상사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전략을 짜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은 자, 요런 상황일 때 상속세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한번 알아봤어요. 그래서 요런 것들을, 요 금액을 이제 남은, 남은 상속인들이 어떻게 낼까? 내기 힘들겠죠. 사실 현금으로 이걸 뚝 내려고 하면 지금 당장의 유동성도 굉장히 많이 떨어지겠죠. 그러니까 재산을 이제 팔게 되는 겁니다. 급매로 내놓게 되는 거죠. 대출을 받든지 물납하는 불상사가 생깁니다. 그것도 안 돼서 제가 지난번 컨텐츠에 만든 게 연부연납이죠. 법정 이자까지 내면서 상속세를 납부하는 거죠. 그 아까 말씀드렸던 네 가지 상속세를 계산을 하고 상속세 절세 방법을 찾고 유언을 준비를 해놓고 그리고 상속세 납부 지연을 마련한다면 성공적인 부의 이전이 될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아시겠죠? 김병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